오늘 장난감시장 가요.
장난감 뭐 있는지 한번 볼까요?
탱크도 있나?
탱크? 이완이는 탱크, 가일이는?
나는 그냥 나 마음대로 할게.
응. 아, 알겠어요. 우리 자기 좋아하는 거 찾아서 우리 한번 가봐요.
네.
렛츠.
고! 강아지 로봇이 있어요.
강아지 로봇? 같이 가보자. 가보자. 오, 재밌겠다.
아니네. 나는 나는 이거. 딴딴딴딴. 아빠, 나 이거예요.
어.
나는 그냥 나 마음대로 할게.
응. 아, 그거 살 거예요?
나는 이거 좀.
청소.
나 청소할래.
아, 청소하는 거?
탱크도 있나? 어, 나 이거.
여기, 여기다 올려놓자, 아들아.
아니, 나 이거 안 살래.
그거 맞아요? 사만 이천 원, 만 사천 원. 가자.
와, 멋지다.
가자, 일로 오세요.
아빠, 여기 봐봐요. 여기 봐봐. 여기 봐봐. 어. 출발! 출발합시다. 우와! 음, 음. 밤에 갈 때 진짜 멋져. 저는 이완이었습니다. 이건 놓고 갈 거예요. 아니, 이거를.
아니, 인사해야지.
이완튜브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